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로 삼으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니.
사도 바울은 로마서 일 장을 시작하면서 복음이 무엇이며 이 복음에 나타난 하나님의 의, 즉 예수 그리스도가 인간에게 왜 필요한지를 일 장과 삼 장에 걸쳐 설명한 후 삼 장에서 다시 복음의 핵심을 반복하여 말합니다. 하나님을 떠난 모든 사람은 한 사람도 예외 없이 다 죄 아래에 있는 불의한 존재로 하나님의 진노에 속한 존재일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세상에는 의인은 하나도 없고 죄인만이 있을 뿐임을 바울은 선언해버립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다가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 예수를 통해서 우리가 죄의 권세에서 벗어나기도 전에 우리를 죄에서 풀어주시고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가질 수 있는 은총을 예수 그리스도 그분 안에서 거저 베풀어 주셨습니다. 이것을 칭의라고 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무엇을 행하는 자가 아니라 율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의 죽음만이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할 수 있음을 믿는 겁니다. 하나님을 부정하고 하나님을 모욕한 죄인을 향한 하나님의 무서운 진노를 예수님이 친히 다 받고 그 진노를 말끔히 없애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그 생명의 피를 쏟으심으로 하나님의 진노가 사라지고 하나님과의 화목이 이루어진 겁니다. 이것이 인간의 실제 역사 속에 세워진 십자가의 의미입니다. 십자가는 단지 사람의 마음을 감동시키는 무조건 봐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본보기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말하기 전에 하나님이 얼마나 죄를 미워하시는 분인지를 우리는 정확히 알아야 합니다. 인간의 죄가 빠진, 그리고 죄인을 향한 거룩하신 하나님의 진노와 분노, 그리고 그분의 공의로운 심판을 가슴에 새기지 않는 신앙은 하나님의 사랑을 한낱 감상주의로 만들어버리게 됩니다. 사람들의 비위를 맞추는 아주 교묘하게 너그러워진 십자가에는 실체가 없는 파라다이스만이 있을 뿐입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누구시며 그가 왜 세상에 와서 죽으셔야 했으며 왜 그분만이 왜 우리의 유일한 구원자가 되시는지를 가장 분명하고도 강력하게 보여주는 겁니다.